안녕하세요. 미니미니 방울의 가을
벚꽃 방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붕어빵을 만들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황토색 물감, 천점, 또 이쑤시개입니다.
그리고 이쑤시개는 모양 낼 때가 필요하고요. 이쑤시개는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천점을 이만큼 뜯어주시고 색을 입혀야 합니다.
황토색으로 색을 입혀주세요. 네, 이건 가을씨가 만든 붕어빵입니다. 아, 진짜 잘했다.
근데 가자.
네, 진짜 잘했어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게 제가 만든 거고요.
네, 그 가을씨가 진짜 잘 만들었어요.
맞아요.
이게 방울님이 만드신 거고,
진짜 못했어요.
이게 벚꽃님이 만드신 건데,
저도 진짜 못했어요. 자랑하지 말아주세요.
내 거 주름이 있네. 네, 그럼 지금까지 미니미니 가을
가을 벚꽃 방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바이.